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잠언 이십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고요. 오늘 본문에서는 주로 우리가 경건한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또 어떻게 하는 것이 경건한 삶에 이르는 지혜인가, 경건한 삶을 위한 여러 가지 지혜들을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경건과 거룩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경건과 거룩에 이르는 지혜를 얻고 실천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십 장 일 절에서는요, 경건한 생활, 경건한 신앙을 위해서 포도주, 즉 술을 금하라고 말씀합니다. 이십 장 일 절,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이에 미혹되는 자마다 지혜가 없느니라. 여러분, 앞으로 우리가 이십삼 장을 공부하게 될 텐데요. 먼저 당겨서 이십삼 장 이십구 절 이하를 보면 여기는 더욱더 구체적으로 길게 알코올, 즉 술을 금해야 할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십삼 장 이십구 절, 재앙이 네게 있느냐, 근심이 네게 있느냐, 분쟁이 네게 있느냐, 원망이 네게 있느냐, 까닭 없는 상처가 네게 있느냐, 붉은 눈이 네게 있느냐. 삼십 절, 술에 잠긴 자에게 있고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자에게 있느니라. 삼십일 절입니다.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라. 삼십이 절, 그것이 마침내 뱀같이 물 것이요 독사같이 쏠 것이며. 삼십삼 절, 또 네 눈에는 괴이한 것이 보일 것이요 네 마음은 구부러진 말을 할 것이며. 삼십사 절, 너는 바다 가운데서 누운 자 같을 것이요 돛대 위에 누운 자 같을 것이며. 삼십오 절입니다. 네가 스스로 말하기를 사람이 나를 때려도 나는 아프지 아니하고 나를 상하게 하여도 내게 감각이 없도다. 내가 언제나 깰까 다시 술을 찾겠다 하리라. 여러분, 이십삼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오 절은요, 술이 우리 인생에게 미치는 해악들을 너무나도 상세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삼십일 절에서는 그것을 보지도 말라고 말씀합니다. 인생이 술 때문에 얼마나 망가지고 인간관계나 심지어는 본인의 인격까지도 큰 손상을 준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술은 그것이 어떤 종류이든 간에 우리의 경건 생활에 절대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수천 년 전부터 인간들에게 술을 금하고 있는 거죠. 이십 장 사 절과 십삼 절에서는요, 우리가 어제 본문에서 공부했던 대로 게으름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합니다. 사 절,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밭 갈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거둘 때에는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할 것이다. 십삼 절, 너는 잠자기를 정하지 말라. 네가 빈궁하게 될까 두려우니라. 네 눈을 뜨라. 그리하면 양식이 족하리라. 여러분, 어제 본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게으름은 죄입니다. 게으름은 죄일 뿐만 아니라 또한 일상생활에서 궁핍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 절에서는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할 것이고, 십삼 절에서는 가난이 빨리 그에게 오리라고 말씀합니다. 열심히 사는 것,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고 그리고 부지런하게 열심히 사는 것은 풍성한 삶과 그리고 경건한 삶에 이르는 길임을 반드시 기억합시다. 이십 장 삼 절, 오 절, 육 절, 십 절에서는요, 기타 여러 가지 삶의 현장에서 일어날 수 있는 상황들을 설명하시면서 생활의 지혜, 특별히 경건한 삶의 지혜를 가르쳐 줍니다. 삼 절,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에게 영광이거늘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일으키느니라. 이 다툼이라고 하는 것은 서로 간의 인간과의 관계에 있어서 갈등이죠. 싸움이죠. 여러분, 이 갈등과 싸움은 결코 우리에게 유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툼을 멀리하라, 그 말씀은 내가 먼저 양보하고 이해해서 가능한 한 다툼과 갈등의 거리를 제공하지 말라는 거죠. 오 절, 사람의 마음에 있는 모략은 깊은 물 같으니라. 그럴지라도 명철한 사람은 그것을 길어내느니라. 사람의 마음 속에 많은 지혜와 생각이 있을지라도 그것을 우리가 삶으로 옮기지 않으면, 삶에서 실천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생각과 아이디어를 주실 때 우리가 믿음으로 그러한 생각들을 행동으로 옮기고 실천하면 열매가 있는 겁니다. 생각만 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 그런 말씀이죠. 육 절입니다. 많은 사람이 각기 자기의 인자함을 자랑하나니 충성된 자를 누가 만날 수 있으랴.
자기의 자랑, 자기의 공로를 드러내기보다는 충성된 자가 되라 그 말씀이죠. 충성되다 그 말은 내 생각과 자기 자랑에 빠지는 자가 아니라 주인을 위해서, 나를 부르신 주인을 위해서 열매 맺는 자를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부름받은 자들입니다. 우리를 자랑하지 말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충성스럽게 살아갑시다. 십 절입니다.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와 한결같지 않은 되는 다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느니라. 여기서 말씀한 한결같지 아니한 저울추, 한결같지 않은 되, 이것은 그 당시 농경사회에서 상거래에서 사용되었던 기구들입니다. 언제나 상대가 누구든 어디에서든 같은 추와 같은 저울을 사용한다고 하는 것은 정직함을 의미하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경건은 정직입니다. 상대가 누구든 그리고 우리의 상황이 어찌하든 우리는 정직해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사람을 의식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식해야 됩니다. 우리 그것을 코람데오의 신앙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경건한 삶을 위해서 여러 가지 상황들을 고려하시고 상세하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어찌하든 우리는 부지런해야 됩니다. 신앙생활도 예배생활도 기도하는 것도 가정생활도 우리의 사업도 부지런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 하나님의 시간들을 허비하지 않고요. 그리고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에게 주신 것처럼 갈등을 우리가 미연에 방지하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살면서 어떻게 갈등이 없겠나요? 그러나 인간관계에서 우리가 최소화해야 됩니다. 갈등을 최소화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오해가 있을 때는 빨리 풀어야 되고요. 내가 먼저 이해하고 내가 먼저 내려놓으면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여러 가지 지혜들, 하나님께서 우리를 경건하게 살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특별히 알코올의 문제, 술 문제는 반드시 해결되어야 됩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에 있어서 술은 결코 도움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 술을 보지도 말라고까지 말씀한 거죠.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사는 것이 경건이죠. 이 세상 사람들이 누리는 것, 이 세상 사람들이 먹고 마시는 것을 우리가 부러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흉내낼 것도 없습니다. 본받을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구별된 경건한 삶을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우리가 이 땅에 있는 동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참 좋은 경건하고 거룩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우리에게 용기를 주셔서 이 세상의 육체의 정욕을 이기며 세상의 방식과 세상의 관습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